하늘과 땅. 하늘과 땅은 높고 낮음이 없느니 하늘이 높다고 칭하지 말고 땅이 낮다고 말하지 말라. 하늘과 땅의 높고 낮음은 인간의 마음일 뿐 하늘과 땅의 공간 차이는 있을 수 없느니라. 네가 높으면 얼마나 높고 내가 낮으면 얼마나 낮은가. 하늘과 땅은 거리가 없듯 너나 또한 높음과 낮음이 차이가 얼마이던가. 너와 나의 생각의 차이일 뿐 사내가 태어난 해를 기록할 때는 건명이라 칭하며 여인이 태어난 해를 기록할 때는 건명이라 칭하지만 남녀를 차등하여 하늘과 땅으로 편애하는 것이 아니다. 사내와 여인을 알리기 위한 뜻일 뿐 하늘은 높고 땅은 낮다는 뜻이 아니다. 건명과 곤명은 사내와 여인을 편애하는 뜻이 아니다. 하늘과 땅은 거리가 없듯 남녀 관계는 동등한 관계이니라. 하늘과 땅, 사내와 여인은 높고 낮음이 없느니 차별이 되어서는 삼라만상의 모든 만물이 생하고 소생할 수 없느니라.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고 남녀가 호감으로 하나가 될 때 만물은 잉태되어 새 생명이 태어나고 삼라만상의 모든 만물이 생하고 소생하는 진리를 알라.